안녕하세요, 오토카매거진입니다. 최근 너무 쏟아지는 자동차 소식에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지만 차근차근 하나씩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혹시나 급하게 준비한 부분에서는 원래 좋은 퀄리티의 영상이 아니었지만 좀 더 떨어져도 양해 바랍니다. 오늘은 모두가 스포티지에 열광하고 있을 때 정말 깜짝 놀랄만한 소식, 제네시스 GV60의 실내 완전 유출 소식을 준비했는데요. 좀 나름 조심히 다루면서 얘기를 할 건 할게요. 사진을 일부러 약간 흐리게 처리하거나 블러 처리해도 좀 양해 바랍니다.
느낌 아니까 잘 살릴 수 있어요.
간단히 결론부터 먼저 얘기하면 아이오닉5의 럭셔리 옷을 입힌 점, 하지만 가장 놀랄만한 반전이라고 한 줄 평을 하고 싶네요. 아이오닉5의 럭셔리 버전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전동화 전용 모델로 나온 만큼 이 GMP 플랫폼으로 만들어진 차체 및 배터리, 그리고 외형은 아이오닉5보다 리어 부분이 더 쿠페 라인처럼 떨어지는 형상을 하지만 이번에 유출된 실내 사진을 보면은 실내 레이아웃 자체가 아이오닉5라는 거, 그거죠. 기아 ev6 같은 방식을 따라갈 거다라고 하지만 아니요, 이건 누가 봐도 아이오닉5의 실내입니다. 센터 콘솔 부분을 보면은 아이오닉5의 유니버설 아일랜드가 적용된 것이 보이죠. 기아 EV6의 센터 콘솔 위치와 차이를 보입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자체가 제가 실차를 탔을 때 찍은 레이아웃과 너무 비슷한 형상을 하고 있죠. 정보창과 버튼의 위치가 아이오닉5와 위아래가 바뀐 형상이긴 하지만요. 오히려 풀 터치 방식을 제공한 공조 조절 방식과 달리 GV60은 작은 온도 조절 버튼을 장착, 유니버설 아일랜드 상단에 GV70과 같은 방식의 조작 버튼, 아래 다이얼과 디자인적으로 잘 어울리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 현대차 및 G90, G80에도 많이 쓰인 미디어, 내비게이션, 그리고 SIG, 라디오 원터치 버튼이 나열되어 있고요. 공조 정보 라인 위 아이오닉과 같은 방식의 송풍구가 보이죠? 그 위에 아이오닉과 같은 콕핏 디자인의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이 디지털 클러스터와 내비게이션 화면이 듀얼 12.3인치의 화면 크기가 아닌 10.25인치 화면 크기라는 게 좀 문제죠. 아이오닉5는 12.3인치의 화면 크기를 채택을 하고 있고요. 포지션이 GV60인 만큼 모델 넘버링으로 레벨을 나누기에 향후 전동화 모델 GV70과 GV80, 이미 공개한 G80E를 넘는 하극상을 보일 수가 없기에 이런 차등점을 준 듯하죠. 그래도 아이오닉5와 같은 방식의 레이아웃을 채택하면서 좀 더 작은 화면의 크기를 갖고 가는 부분은 아쉬움이 따릅니다. 다만 이런 걸 스티어링 휠에서 많이 하는데요. 개인적으로 가장 제네시스와 잘 어울리는 방식을 선보였습니다. two spoke 방식이지만 GV80의 광어가 연상되는 듯한 넓은 방식의 혼 커버보다 더 간결한 방식 및 직관적인 스티어링 휠을 제공을 하고요. GV70의 steering wheel보다 저는 이게 더 마음에 드네요. 게다가 아이오닉5보다 확실한 차이점이 스티어링 휠부터 나타나는데요. 단순하고 비교적 심심한 디자인의 아이오닉5에 비해 GV60은 기능적으로 더 많은 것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류도 고급 전기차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 더 신경 쓴 모습이 보이죠. 좌측엔 ACC 기능 및 반자율주행에 필요한 라인 컨트롤과 차간거리 조정 설정을 할 수 있는 버튼들이 보이고, 위아래 jog 다이얼 형식으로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조작하기 편하게 아이오닉5보다 더 커졌고요. 우측에는 음성인식 및 즐겨찾기 원터치 버튼과 간편 뒤로 가기와 통화 버튼이 있고 볼륨 컨트롤 버튼이 있고요. 그 오른쪽에 딱 봐도 GV70과 K9 페이스리프트에도 선보인 그 기능, 지문 인식 부분을 장착을 했습니다. 사용자가 저장해 놓은 지문을 통해 미리 설정해둔 시트 포지션도 자동으로 실행되도록 했고요. 제휴된 주유소나 주차장 및 딜리버리 음식 같은 곳에서 따로 카드를 꺼내고 결제할 필요 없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등록된 카드로 지문을 통해 결제가 가능하고요. 결제 시 카드별로 등록한 지문을 통하여 선택적 결제가 가능한 점 역시 상당히 개선된 부분이죠. 물론 이 지문 인증 시스템으로 스마트키가 없이 엔진 시동도 걸 수가 있고요. 등록된 프로필별 잠금 해제나 내비게이션 경로 노출, on off, 그리고 제어 옵션 등 각종 보안성과 편의성이 강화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MG. 그 아래 아이오닉5에서 처음으로 선보인 간편 드라이브 모드 조작 버튼이 있는 것이 보이죠. 다만 아이오닉5는 왼쪽 아래 부분에 있었고 제네시스 GV60은 우측 하단에 있는 것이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좌측 저 동그란 버튼은 뭐냐 라고 할 수가 있죠. 누구는 시동 버튼일 것이다 라고 하지만 그럴 가능성은 낮아 보이고요. 왜냐면은 이미 센트페시아의 아이오닉5와 같은 곳에 시동 버튼이 위치해 있기 때문이죠. 허리를 좀 더 숙이는 게 싫어서 혹은 지문 인식 후 시동을 거는 전용이라고 하기엔 쓸데없는 버튼 추가일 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개인적으로는 두 가지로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요. 첫째로는 기아 EV6처럼 GT모드 같은 혹은 순간적인 퍼포먼스를 낼 시 부스터 역할을 하는 버튼, 둘째로는 더 강화된 반자율주행 원터치 버튼 같은데요. 개인적으로는 EV6처럼 일반 모델 및 dual motor long range, 그리고 EV6와 같은 GT 모델, 이렇게 세 가지로 제공할 듯한데, 일반 모델과 롱 레인지 모델에서는 테슬라 오토파일럿 같은 사용자가 개별 프로필에 맞춘 반자율주행 설정을 원터치 버튼으로 적용, 시내에서도 활용할 수 있게 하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고성능 모델에서는 별도의 색으로 벨로스터 N의 N모드 및 ev6 GT 모델의 형광색 버튼처럼 따로 차별점을 둘 듯하죠. 솔직히 버튼류를 누르거나 조작의 용이성 환경, 즉 사용자 컨트롤 환경에 있어서 약한 모습을 보인 현대, 아니 제네시스인데요. 그도 그럴 것이 심플함보다 나이 든 사람 및 스마트 기기 조작에 약한 사람을 위해 최대한 오작동이 없는 모습을 보여야 하기에 그런 부분에서 약간의 불편함을 감수하게 한 현대였지만 GV70부터 이 사용자 경험 환경이 크게 개선된 모습, 동선의 최소화를 위해 노력한 결과가 전동화 모델에서는 보이는 듯 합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제네시스 콘셉트 X를 통해 처음 선보인 일명 크리스탈 스피어라고 불리는 원형으로 된 전자변속기 SBW를 처음으로 탑재했다는 거죠. 정말 놀랐습니다. 적어도 이번 GV60이 아닌 다음 세대 제네시스 전동화 모델에 탑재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이렇게나 빨리? 와, 추진력 미쳤네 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샀다가 샀다가.
우선 컨셉트카에서 선보인 부분은 디자인 및 무드등처럼 있다가 180도 회전하면서 마우스처럼 생긴 전자변속기가 나오고 좌우로 돌려가는 방식을 선보였는데 그 방식 그대로 비슷하게 적용된 거죠. 우선 시동이 안 걸린 상태라는 게 공조 불빛이 안 들어오는 걸로 확인이 되었고 전자변속기가 원형 그대로 있는 것이 보이죠. 이게 마치 GV80이나 G80에서 선보인 다이얼 형식의 터치 필기 인식을 지원하는 게 아니냐 할 수 있지만 빛의 반사나 굴곡을 보아 단순 원형으로 보입니다. 은은한 연보라색이 둘러져 있고 여기에 불빛이 들어오면 무드등 역할도 하는 거고요. 다음 사진에서 시동이 걸린 듯한 불빛이 점등된 것이 보이고요. 크리스탈 스피어가 돌아가는 모습이 보이죠. 그러면서 다이얼 방식의 SBW가 나오는 모습이 보입니다. 미친 거죠. 항상 fast follower로서 새로운 방식을 선보이는 것이 아닌 남들이 하는 것에 변명만 하던 현대와 제네시스가 이런 시각적 퍼포먼스를 선보이다니. 좌우 조작으로 R, N, D를 조작을 하고 가운데 원형 버튼을 통해 파킹을 제공 및 우측 작은 버튼은 중립기어 주차 버튼인 것이 확인이 되죠. 시동 버튼을 활용하여 시동을 걸거나 지문인식으로 배터리 모드에서 악셀을 발에 올려서 밟았을 때도 이렇게 기어 노브가 돌아가면서 작동할 듯 하고요. 물론 이 부분은 뇌피셜입니다. 하지만 단순 시동 버튼 하나만 눌러야지 돌아가는 식의 퍼포먼스를 보이지는 않을 듯 하죠.
Engine start.
그 아래 열선 통풍 및 열선 핸들, auto hold on off, surround view와 주차 보조 on off 버튼이 나열되어 있고 스티어링 휠부터 center fascia와 universal island 부분까지 조합을 해봤을 때 상당히 디자인의 완성도가 아이오닉5보단 확실한 차이를 보입니다. 특히 향후 제네시스 디자인의 중심이 될 두 줄 라인과 크리스탈 스피어 같은 원형 형상을 도어 부분 및 기타 부분에서 잘 나타나 있는데요. 도어 캐치 역시 원형으로 하여 디자인 통일성을 이뤘고요. 무엇보다 항상 똑같은 방식의 사이드미러 각도 조절 버튼이 매번 같은 방식이 아닌 원형 트위터 형식의 손잡이 위에 달린 모습을 하고 있는데 이는 디자인적으로도 정말 멋져 보이네요. 게다가 실내 투톤색 또한 잘 뽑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동승석의 walk-in device는 아이오닉5와 같이 2열 좌우 시트의 전후방 전동식 슬라이딩을 조절할 수가 있고요. 솔직히 이거 별거 아니라고 생각을 하지만 막상 사용을 하면 있다 없으면 아쉽고 불편하게 느껴지죠. 게다가 현대가 이런 옵션 부분은 확실히 잘 하는 부분이고요. 사진상의 2열 공간감이 꽤 넓어 보이고 왼쪽 시트가 뒤로 더 밀려난 부분이 다른 시트와 비교하면 차이가 나죠. 아이오닉5도 그랬고 2열에 앉아있을 때 허벅지 받침 부분이 기존 현대차보다 더 길고 커서 거실 개념처럼 편안함을 추구한다는 것과 기조를 같이 합니다.
당연히 V2L은 제공을 하고요. 흔히 말하는 ambient light는 양쪽 도어에 두 줄로 제공될 듯 하지만 반사광 형식으로만 제공을 할 듯하고, 이는 실내 각 버튼 및 동승석과 운전석 쪽에 얇게 제공될 것으로 보이는 무드 등에 반응하여 빛이 반사되는 스티치 형식을 보일 듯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미 새로운 방식의 적용 및 내연기관과 상용차 등 다양한 라인업을 생산하는 현대 입장에서 제네시스를 분리시켰지만 공장의 라인업 독립도 아닌 아직까지 in the order 방식을 고집, 품질관리와 QC 부분, 시스템 부분만 독립을 시킨 것이라 다른 부분에서 원가 절감이 들어가야 할 수밖에 없죠. 또한 GV60은 향후 제네시스 전용 전동화 라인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모델이기에 너무 많은 것을 적용할 수 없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아쉬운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죠. 이미 공개가 된 G80E 버전은 전기차 보조금을 받지 못하는 9천만원 이상으로 알려져 있고요. gv60 역시 6천만원 이상 9천만원 이하 가격 포지션에 마크되기에 보조금 50%만 받을 차라는 점 참고 바랍니다. 이런 부분에서 최근 벤츠 EQA를 공개를 했는데 아직 상급 옵션 모델의 가격이 나와 있지 않지만 인증 모델 가격 기준 6천만원에 1만원도 아닌 무려 10만원이 모자란 금액으로 5,990만원으로 마크했습니다. 물론 옵션비는 인증 기준 비용에 포함되지 않기에 옵션에 따라 꽤 차이가 나는 것은 기정사실이지만 삼각별이 주는 그 자체의 포스가 있죠. 짱찌라고 놀림받고 최근 48V mild hybrid 모델의 문제점까지 벤츠 역시 각종 결함이 다수 나타나는 것 또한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 차 세그먼트 크기가 더 작아도 벤츠 EQA가 더 싼 포지션에 위치를 한다면 보조금까지 100% 다 받을 수 있는 환경이라면은 오히려 더 밀어주는 꼴이 되어버릴 수 있기에 현대와 제네시스 입장에서는 GV60의 출시가를 어떻게 책정하느냐가 관건이겠네요. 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르노, 쉐보레, 기타 수입차 소식을 쓰다 쓰다 다시 여러 이슈들 때문에 이렇게 현대기아차 소식이 많아지게 된 점 양해 바랍니다. 이쿼녹스도 그렇고 트래버스 페리도 그렇고 볼트 EUV 및 지프, 브롱코 등 해외에서 먼저 선보였기에 정말 자세한 내용들을 수개월 더 앞서서 제작한 부분이 있기에 이 영상들도 보시면 그래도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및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과 여러 소식을 제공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부족함이 있더라도 부탁드리고요. 무더운 날씨 건강 조심하시고 항상 더 좋은 나날들이 되길 빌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